여러분, 제가 사람을 찾고 있어요. 여기 뭐 세계복음화? 뭐 그런 소리 들리. 나 세계복음화 싫어하는 사람이야. 나 정말 싫어하는데 내가 사람을 하나 찾고 있어요. 자, 여러분. 아이고, 내가 <clears throat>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데 이렇게 생긴 사람 본 적 있어요? 이렇게 생긴 사람, 이 사람 누군지 알아? 누구야? 베드로야? 아니야. 베드로도 싫어하는데 이 사람 비읍으로 시작하긴 해. 맞아, 바울이야. 나 오늘 바울 잡으러 왔어. 그래서 내가 오늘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얘기를 해줄 건데, 자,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이 바울을 옛날 옛적에 세계복음화 하는 거 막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일하던 열심 당원이야 내가. 근데 이놈이, 이 바울이 결국 세계복음화를 해버렸어. 로마 복음화 해버렸어. 그래서 내가 너무 억울해서 과거에서 이 바울을 잡으려고 지금 여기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오는 길에 아까 그 예쁘더만 승무원 같이 생긴 준목이 있더라고. 그 사람한테 내가 부탁을 받아가지고 특별히 오늘 제목하고 말씀은 읽어줄게. 자, 띄워주세요. 자, PPT 좀 띄워주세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까 그 서은영 준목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파수망대래. 이 바울이 제자와 교회를 세웠대. 자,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사야서 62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아, 나 아멘 싫은데 서은영 주목님한테 부탁을 받았어. 자, 내가 이 사람, 이 사울, 바울을 찾으러 왔어요. 이 사람이 원래 누구냐면은 로마 사람이야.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 인종이 뭐냐면은 유대인이야. 로마 사람이지만 유대 사람이야. 히브리 민족이야. 나도 히브리 민족이야. 이 사람의 지파는 베냐민 지파야. 베냐민 지파는 진짜 진짜 좋은 지파였어. 그런데 이 사람이 또 어떤 사람이었냐면 율법에 아주 정통했던 바리새인이었어. 그래서 나랑 원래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다니던 사람이었어. 그래서 열심 나랑 같이 열심 당한 내 친구였어, 이 자식이. 근데 이 자식이 얼마만큼 똑똑했냐면은 내가 살던 시대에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엄청 엄청 멋있는 스승님이 계셨어. 진짜 진짜 최고 지식인이 있었어. 그분한테 이 율법을 배운 제자예요. 근데 아니야, 나 준모가 아니야. 나 열심이야. 자, 스데반의 죽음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고민이 하나가 있었어. 무슨 고민이었냐면은 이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라 말씀에 쓰여 있거든. 예수님이 어디에 달려 죽으셨어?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려 죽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잖아. 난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절대 절대 인정할 수 없어. 바울도 그랬어. 근데 고민이 있는 거야. 이 스데반은 왜 죽을 때 천사 같은 얼굴을 하고 죽었을까? 왜 스데반은 내가 돌로 막 쳐가지고 스데반을 죽일 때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하셨을까? 고민을 이 친구가 엄청 한 거야. 그러다가 어느 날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닌다고 열심히 말을 타고 가는데 그랬대. 그런 일이 있었대. 예수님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런 목소리가 갑자기 들리는 거야. 빛이 번쩍하면서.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계속 말이 들리는 거야. 이 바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물었더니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소리를 이 바울이란 친구가 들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바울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눈이 안 보이는 상태인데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래. 그러면서 네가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말씀하셔서 이 바울이 사람들이 부축해줘가지고 눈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유다라고 하는 또 예수 엄청 잘 믿는 제자가 있어요. 그 유다의 집에 들어간 거야. 근데 이때 예수님이 이 바울에게 나타나서 이 말을 하실 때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기도를 하고 있었네. 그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에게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는 거야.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걸로 바울에게 가서 전달해 주라고 아나니아를 시킨 거야. 그래서 이 바울이 이때부터 아나니아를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에 빠져있는 죄인인데 그 죄인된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구나 라고 깨달아가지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기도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 이 바울이. 아, 내가 답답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바울이 기도하다가 또 선교사로 파송이 되게 됐어요. 그래서 아예 자기 혼자만 믿든가. 열심히 이때부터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지도가 있거든. 우리 나라 시대에 살던 지도인데 이렇게 엄청 많은 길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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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아, 봤어? 아, 이만큼 전도를 하고 다닌 거야, 이 바울이. 그래서 제자와 교회를 가는 곳마다 세운 거야. 그래서 이 바울이 또 어떤 걸 했냐면은 이제 예수를 믿고 영접을 했잖아. 그리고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교회가 되는 거야. 제자가 되는 거야. 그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 거야. 이 좀 젊은 아이는 디모데라고 하는 제자인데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도 제자 보내, 그 편지를 보내, 디도라는 사람한테도 편지를 보내, 뭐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 온갖 교회에다가 복음의 내용을 계속 전달하는 거야. 근데 실은 있잖아, 내가 하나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게 있었어. 실은 내가 이 예수쟁이 바울을 잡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왔거든. 근데 오다 보니까 내가 하나 발견한 게 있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전도자의 발걸음을 절대로 절대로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게 됐어. 이 예수님이거든. 예수님을 따라가는 아담과 노아부터 해가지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에 다 나오는데 내가 진짜 이거 막아보려고 열심히 달려온 거거든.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내가 한번 얘기해 줄게. 내가 열심히 달려오는데 중세시대를 거치게 됐어. 근데 중세에 로마 교회가 있었거든. 바울이 로마에게도 복음을 전했던 거 알지? 로마 황제에게 복음 전한 거 알지? 근데 이 바울이 로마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타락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아, 역시 하나님은 없어. 내가 이렇게 생각, 아니 하나님은 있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거든. 이 중세시대 때는 어떻게 신앙생활했냐면은 교황은 죄가 없다는 거야. 하나님만 죄가 없잖아. 근데 교황은 죄가 없대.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영접해야 하나님 자녀 되잖아. 구원받잖아. 근데 면죄부라는 걸 돈 주고 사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타락을 하다니 역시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닌가 봐. 하나님이 아닌가 봐 했어. 근데 있잖아. 내가 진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 뭐냐면 이 사람이 루터거든? 루터가 옛날 그때에 로마에서 로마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썼단 말이야. 이 편지를 뭐라 썼냐면 기록된 바 옛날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을 이 바울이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단 말이야. 이 루터라는 사람이 아, 교황이 죄가 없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돈 주고 구원받는 거는 아니지 않나? 아, 어떻게 구원받지 고민을 하는데 이 말씀을 읽게 된 거야. 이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gasps> 루터가 이때 딱 깨달은 거야. 아, 오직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구나. 살아가는 것이구나. 그래서 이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어. 많은 복음을 몰랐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시작했어. 이 루터가. 이 바울이 열심히 열심히 헬라어로 썼던 성경을 자기 나라 말로 번역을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때 번역된 성경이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이 돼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무슨 나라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대한민국의 글씨로까지도 번역이 될 만큼 이때 시작으로 온 세계에 복음이 더 퍼지게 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바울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았구나. 바울이 붙잡은 말씀이, 바울이 전달한 말씀이 미래의 중세시대까지도 전달되고, 지금 우리 유치부 Remnant 맞나요?
유치부 렘넌트도 말씀을 믿나요? 여기까지 전달이 벌써 됐구만. 아까 세계복음화 외치더니만 전달이 됐구만. 그래서 내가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라는 거를 여기까지 오면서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가 바울이 편지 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바울의 일행들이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왜냐? 왜 감사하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오늘 바울이 준 이 말씀이 나의 것으로 붙잡히는 우리 유치부 모든 렘넌트들도 온 천하에 열매를 맺어 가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 될 줄을 이제는 믿어요. 그래서 아까 또 그 서은영 중목님께 부탁을 받았어요. 기도까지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어. 그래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얼마나 기도 잘하는지 볼게요. 자, 기도손 했나요? 기도는 했나요? 자, 그러면 기도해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울과 같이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에서 모든 세상에 237 나라의 복음 증거하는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 될 수 있도록 복음의 열매를 맺어 자라나는 멋있는 전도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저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물티슈 한 장. 나 열심이야.